안녕하세요 여러분, 디펜입니다. 이번 그림은 지난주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방탄소년단이 아닌 다른 인물을 그려봤는데요. 바로 아이유입니다. 제가 긴 머리를 그리는 것도 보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누굴 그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굉장히 익숙한 아이유를 그리기로 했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유의 여러 모습들 중에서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 나왔던 지안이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지안이가 머리카락이 짧았어요. 제가 긴 머리를 그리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지안이 캐릭터 대신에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아이유의 그림은 스케치, 머리카락 1편, 2편, 그리고 눈, 입술 총 5개의 튜토리얼 영상을 별도로 제작을 해봤는데요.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느린 속도의 영상을 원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파트별로 나눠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남은 영상도 즐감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여성 모델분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요즘 굉장히 핫한 걸그룹의 멤버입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